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 묵상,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욥기 삼십오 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마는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뵈올 수 없고 일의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우직해서 다행이다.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십사 절을 요절로 삼습니다. 욥 어른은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참고 기다리십시오. 어른께서 걸어놓은 소송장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습니다. 엘리후의 세 번째 연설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앞장에서 인용했던 욥의 말을 다시 꺼냅니다. 이 절 삼 절 보세요. 욥 어른은 하나님께서도 나를 옳다고 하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지만 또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짓는다고 하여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라도 미칩니까? 또 제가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하여 내가, 내가 얻는 이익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시는데 그것은 옳지 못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죠. 삼십사 장 구 절에서 어, 욥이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 해도 덕볼 것은 하나도 없다 하고 말한 것에 대해서 어, 엘리후가 비평적으로, 비판적으로 대답한 말입니다.
아마도 이런 논쟁이 지혜 교사들 사이에 종종 있었을 겁니다. 욥은 칠 장 이십 절에서 보면 내가 범죄를 한들 그게 하나님께 어떤 해를 끼치겠는가 하고 물었었죠. 또 의든 불의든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아무런 역할을 안 하더라 하는 탄식도 했었습니다. 구 장 이십이 절이었죠. 나에게는 모든 것이 한 가지로만 여겨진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께서는 흠이 없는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다 한 가지로 심판하신다 하고 말할 수밖에 없다 했었어요. 이에 대해 엘리바스는 사람의 행동으로 득을 보는 건 하나님이 아니다. 맞다. 사람 자신이다 하고 대꾸했었죠. 이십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을 끼쳐드릴 수 있느냐? 아무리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해도 그분께 아무런 유익을 끼쳐드릴 수가 없다. 내가 올바르다고 해서 그것이 전능하신 분께 무슨 기쁨이 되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하다고 하여 그것이 그분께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이 말을 하는 두 사람의 목적은 다르지만 답은 비슷하게 됐어요. 사람이 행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께 무슨 덕이나 또 해가 되겠느냐. 너무 큰 격차 속에 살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죠. 근데 욥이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그러니 하나님 제가 올바르게 사는 건 올바르게 산다고 해주셔도 좋지 않습니까 하는 얘기고요. 또, 어, 이 엘리바스가 했던 이야기는 그걸 자꾸 따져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라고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들이대는 건 옳지 못하다. 그 얘기예요. 자, 이 대답을, 엘리바스의 대답을 좀 넓혀서 엘리후는 당신의 행동이 당신 같은 사람에게나 득이 되거나 해가 된다고 답을 하죠. 오늘 팔 절입니다. 욥 어른께서 죄를 지었다고 해도 어른과 다름없는 사람에게나 손해를 입히며 욥 어른께서 의로운 일을 했다고 해도 그것은 다만 사람에게나 영향을 미칠 뿐입니다. 엘리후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러니 사람이 아무리 억울하다고 울부짖어도 주님이 대답할 의무나 책임을 느끼실 필요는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특히 들은 채도 하지 않을 때도 있는데 억압이 심하다고 울부짖으면서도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갈 생각이 없을 때나 또 울부짖는 자가 거만하고 악할 때 하나님은 오히려 들은 채도 안 한다 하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구 절 이하입니다. 사람들은 억압이 심해지면 부르짖고 세력이 있는 자들이 억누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청하면서 울부짖지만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짐승이나 새가 가진 지혜보다 더 나은 지혜를 주시는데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들이 거만하고 악함으로 하나님께 도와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하죠. 엘리후의 이런 말들은 욥을 아프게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돌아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대답해 줄 거다. 뭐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신앙적이고 신학적인 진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지요. 똑똑해 보이는 이 신세대 신학자의 혀에 칼이 있었습니다. 똑똑함이나 날카로움이 어찌 보면 누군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거나 고난 가운데 빠진 사람을 위로하는 게 되지 못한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히려 구원에 이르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는 그 하나님의 우직한 침묵 속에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주님의 우직한 침묵은 주님 앞에 고독자, 고독한 단독자로 선 이들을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들의 뻔한 울부짖음을 들어주시는, 용납하시는 자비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엘리후의 말대로 참고 기다리면 그 침묵은 죄인의 완고함을 슬그머니 뚫고 들어와서 언젠가는 말을 걸어주시는 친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십사 절에 그랬죠. 그러나 참고 기다리십시오. 어른께서 걸어놓은 소송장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하고요. 언젠가 어른 욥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대답해 줄 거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엘리후는 이야기한 것이지만 욥의 입장에서는 또 하나님의 우직함이 언젠가는 어, 욥에게 답을 주실 날이 있을 거다. 그렇게 우리들이 어, 들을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님이 우직하셔서 다행이다 싶지 않습니까? 주님이 어, 가부간에 우리를 빨리 이른 심판을 하신다든지 또 우리에게 짜증과 분노로 대해 주신다든지 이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묻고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묻고 기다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은 우직한 분이셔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도 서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좀 더 문제들을 빨리가 아니라 바르게 처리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사람들에게 서로 상처를 남기기보다 서로 위로가 되게 만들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똑똑하고 날카롭기만 바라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 어, 여러모로 또 안타까운 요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직한 분이셔서 우리도 고독한 찬양자로 때로는 질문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묻고자 하는 자들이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묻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님 주시는 대답이 주님의 자비로부터 어느 날 찾아오는 귀한 체험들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혀에 칼이 있습니다. 주님이 칼들을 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